초자연. 비정상적인 공간이자 생명의 금역이지. 처음 마주한 순간부터 우리한텐 항상 희생이 따랐어. 탐사대 한 팀, 관측소 하나, 이동도시 한 개. 우리는 위태로운 경계를 디딘 채 희생으로 미지의 영역을 헤아려온 거야. 하지만 탐색이 진행될수록 점점 더 잔혹한 결론에 이르렀지. 초자연은 생명의 존속을 거부하고 정보의 연결마저 파괴해. 그 영향권에 들어선 순간 생명은 이어지지 않고 오리지늄 설비는 기능을 멈춰. 한번 초자연에 노출된 물질은 모두 침식의 근원이 되어버려. 초자연의 활동은 예측이 안 돼. 이게 바로 우리가 재앙 옆에 요새를 쌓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야. 유일하게 우릴 지켜준 건 조금씩 축적해온 지식뿐이었지. 제1차 아겔로스 전쟁 당시 오로라가 하늘을 뒤덮는 걸 목격한 생존자들은 간이 심도 측량법을 개발했어. 전쟁이 끝난 이듬해 만물의 대지는 실종된 연구팀이 남긴 매뉴얼을 회수했고 이를 통해 균열 형성의 이론을 완성했지. 그렇게 탈로스력 17년 밴드 협약이 체결됐어. 실험 관측 프로젝트 침울이 재개됐고 침식물질의 전환 임계점 포착에 성공한 거야. 146년에는 무릉 대균열 관측소가 재건을 마치고 운행을 시작하면서 36초의 관측 한계를 돌파했어. 우리는 한치 앞도 볼 수 없는 미지 속을 조금씩 파고들었고 어둠의 끝자락에서 단 한 번도 본 적 없는 적을 마주하게 된 거야. 그 후로 우린 작은 연구 성과들을 제외하고는 초자연에 단 한 걸음도 더 다가가지 못했지. 모든 초자연 관련 연구는 엄격한 감시 아래 놓여 불필요한 위험은 철저히 통제되고 있어. 하지만 지금 한 사람이 너무도 쉽게 초자연의 손을 뻗고 멸망의 씨앗을 줍고 말았지. 그 사람은 광막한 황야에 작은 불씨 하나를 떨어뜨린 거야.